필다르에서 주문한 실이 드디어 도착했어요. 생각보다 조금 더 걸렸지만 그래도 무사히 와서 너무 다행이에요. 주문서를 확인해주고 이번에는 필 카레스 실을 색상별로 주문해봤어요. 쥐브랑 이건 에크루 색상, 이건 naturel, 이건 필 오텔로 소주 색상이에요. 다시 필 카레스 누아제트 색상이에요. 마지막으로 골드 색상입니다. 이건 필 보젠시 실인데 가디건 뜨려고 주문했어요. 이번에도 한가득 주문을 했습니다. 이제 실 기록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저는 실 기록을 노트에 해두는데 아주 좋더라고요. 먼저 노트에 실을 조금 잘라서 붙여주고 라벨에 있던 정보도 전부 적어둡니다. 이렇게 해두면 나중에 실을 다시 주문할 때나 실을 찾아봐야 할 때 너무 좋아요. 이번 실들은 저번에도 주문한 적이 있어서 같은 페이지에 정리하려고 합니다. 실 꼬리를 찾아서 노트에 붙일 만큼 조금만 잘라줍니다.
실을 붙일 자리에 풀칠을 해줬어요. 테이프로 붙여보기도 하고 했는데 나중에 봤을 땐 풀로 하는 게 가장 깔끔하더라고요. 실 색상이랑 로트 번호도 적어주면 끝이에요. 이런 식으로 나머지 실들도 정리를 해줍니다. 이번에 가디건을 뜨려고 카레스 실을 샀는데 엄청 부들부들하고 좋아요. 조만간 캐스트온 할 예정인 가디건은 무려 열두 가지 색이 들어가는 가디건이에요. 할까 말까 엄청 고민했는데 너무 예쁜 거 있죠? 이번에 새로 캐스트온 하려고 하는 카라티 게이지를 내고 있어요. 실이 얇아서 니트를 뜨는데 오래 걸릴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. 처음에 이 실을 보고 너무 예뻐서 가게에서 조금만 사왔는데 필다르 사이트에서는 품절인 거예요. 그래서 바로 가게 가서 조금 더 사왔어요. 지금 뜨고 있는 실은 필 오뗄로 파스텔 색상인데 뜨면 뜰수록 더 마음에 들어요. 게이지를 다 내고 캐스트온 했어요. 이 실이 잡기 전에는 조금 포슬포슬하고 실이 조금 퍼지는 느낌인데요. 잡으면 실이 좀 가늘어지고 쫀쫀해지는 느낌이에요. 다른 실도 대체적으로 그러지만 이 실은 뭔가 조금 다른 느낌이었어요. 지금 뜨는 니트는 그레고리아 피버 작가님의 Dorotha Polo 니트입니다. 이 니트도 bottom-up 니트여서 밑단 고무단부터 시작하고 있어요.
고무단을 떠보니 조금 작은 것 같기도 아닌 것 같기도 한 느낌이에요. 게이지를 내고 뜨고 있어서 그나마 안심이 되지만 그래도 살짝 걱정이 돼요. 파란 니트는 지금 앞뒤를 뜨고 어깨 부분도 연결해 주었어요. 목 뒷부분은 고무단이 있는데 앞부분은 고무단이 없는 게 이 옷의 특징입니다. 지금은 어깨 무늬를 떠주고 있어요. 패션 아란 실로 이 니트를 뜨고 있는데요. 뜨개 무늬가 정말 예쁘게 나타나요. 지금 어깨에 무늬를 넣어주고 있어서 도안을 보면서 뜨고 있어요. 무늬를 뜨면 뜰수록 왜 이렇게 예쁜 걸까요? 카라티는 벌써 이만큼 자랐어요. 지금 실 한 볼째 뜨고 있어요. 역시 고무단을 뜨고 올라오니까 크기가 쑥쑥 커져서 안심하면서 뜨고 있습니다. 뜨개 할 때마다 매번 느끼는 건 정말 게이지가 중요하다는 것 같아요. 실색이 여러 가지 섞여 있어서 옷을 뜨면 예쁠까 괜찮을까를 엄청 많이 고민했는데 뜨면 뜰수록 너무 예쁘고 완전 마음에 들어요.
지금 이 니트는 사 점 오 바늘로 뜨고 있는데 생각보다 쑥쑥 자라더라고요. 장을 보러 집 앞 마트를 가고 있어요. 오늘은 날씨가 좀 흐려요. 곧 비가 온다고 해서 얼른 장을 보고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. 요새 정신이 없어서 실을 그냥 뒀더니 점점 쌓여서 오늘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. 실은 남은 수납장에 차곡차곡 정리해 주었어요. 저기 보이는 종이는 실 정보가 적혀 있습니다. 지금 이 바구니는 조만간 캐스트온할 열두 가지 색이 들어가는 가디건 실을 정리해 두었어요. 영국에서 데리고 온 염색사를 드디어 이번에 쓰려고 합니다. 딱 백 그램만 사와서 어디에 쓸지 고민만 거즘 일 년 한 것 같아요. 지금 뜨고 있는 카라티 실도 모아두었어요. 옷 선물 받는 친구가 팔이 좀 큰 게 좋다고 해서 팔 부분은 도안보다 더 크게 변형해서 떴어요. 코 주울 때 작은 바늘로 주었는데 원래 바늘로 바꾸는 걸 잊어버려서 지금 다시 바꿔주고 있어요. 저기 보이는 쇠고리를 끼우고 바늘을 돌려주시면 잘 풀리지 않아서 좋아요. 처음에는 뭔 차이가 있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차이가 있더라고요.
아예 안 풀리는 건 아니지만 고리를 사용하면 확실히 덜 풀리더라고요. 이제 정말 끝이 보여서인지 너무 신나요. 한 부분은 체크하면서 뜨고 있어요. 안 그러면 너무 헷갈리더라고요. 하얀색 실을 두 줄로 했더니 좀 더 무늬가 진하고 살짝 올라와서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뜨는 대로 한국으로 갈 예정이에요. 제 첫 니트 선물인데 좋아하면 좋겠어요. 니트는 정말 많이 떴는데 선물용으로만 뜬 건 처음이에요. 니트가 손이 정말 많이 가서 그런지 선뜻 선물을 하기는 어렵더라고요. 엄마랑 같이 입으려고 니트를 크게 뜬 적은 있지만 다른 사람에게 주는 선물은 처음이라 괜시리 긴장돼요. 영상에 나오는 모든 니트 도안과 실 정보는 설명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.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